화진포 해변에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새카만 게 뭐지 저게? 저게 <laughs> 어휴, 얘들이 새카만 게 뭐가 많이 붙어있네. 얘들이 뭐야? 예? 아, 그거다. 그 뭐지? 섭이라 그러기도 하고, 쟤들이 저렇게 살구나. 맞네. 어? 많아. 어이구. 돌마다 막 붙어있구나, 쟤들이. 응? 역시 동해 바다는 아름다워요. 멋져요. 동해 바다는 멋집니다.
화진포 해변을, 여기가 화진포 해변의 이제 끝에 왔어요. 여기가 끝이에요. <laughs> 끝인데, 해변을 물에 들어가면 좋은데 물이 차가울 것 같아서 해변을 걷고 있습니다. 바람이 조금 차가워요. 이제 11월 12일이라서 겨울이 오고 있어요. 겨울 바다도 멋있고 늦가을 바다도 멋있습니다. 하하하. 파도가 그 달의 중력 때문에 이렇게 파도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는데, 아유, 저렇게 빨리 그냥 빨리 들어가네. 물이, 바닷물이, 어? 들어왔다가 그냥 바로 그냥 쫙 빠져버리네. 모래라서 그러나? 저기가 광개토 대왕의 무덤이 있다는 섬인데 거북이를 닮아서 거북섬이라 그래요. 거북이 닮았나? <laughs> 어이, 물 맑아요. 아이고, 맑다. 서해안하고 틀리네. 물이 너무 맑아. 오, 물이 여기 훨씬 맑다. 허허. 불을 가만히 보고 있는 거는 불멍이라 그러고, 불 보고 멍 때린다 그래서 불멍. 파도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파도멍이라 그러네. 파멍이라 그러네. 파도멍. 멍 때린다. <laughs> 아주 멋있네. <laughs> 이 바닷가에 오면은 기분이 좋아요. 바닷가에 오면은, 특히 동해 바다에 오면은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화진포의 모래가 엄청나게 고와요. 모래가 아마 이게 얘들이 어디, 모래가 왜 이렇게 곱지? 어? <laughs> 이 파도가 수천 년 동안, 수억 년 동안, 그러니까 지구가 만들어진 게 36억 년인가 돼요. 원래 태양계가 만들어진 게 한 45억 년 되거든요. 태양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태양계, 지구, 화성 얘들 만들어진 게 한 36억 년. 아니, 그거 더 됐나? 생명체가, 지구의 생명체가 산 게 36억 년. 그때 이 물이 있었단 말이야. 바다가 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바다의 역사가 36억 년 동안 얘들이 이루고 있었다는 거야? <laughs> 거의 40억 년 동안 얘들이, 아이고, 그 많은 시간 동안 얘들이 이루고 있었다고? <laughs> 아유, 이렇게 파도를 치고 있었다고? 인류가 생기기도 전에, 야, 얼마나 오랫동안 얘들이 이러고 있었지? <laughs> 36억 년 동안? 야, 너무 멋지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